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둘째 주 중부뉴스 박소현 아나운서입니다. 11월 15일 신문방송학과에서 신방인의 밤 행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정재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문방송학과에서는 영상 기획부터 촬영, 그리고 편집으로 영상을 제작하여 학과 학생들이 다같이 감상하는 자리인 신방인의 밤 행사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문방송학과 학회장 지성아입니다. 11월 15일 제12회 신방인의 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신방인의 밤은 신문방송학과 학생들이 1년 동안 만든 작품을 상영하고 시상하는 신방인들의 축제인데요. 2018년 신방인의 밤은 재학생은 물론이고 졸업생들까지 함께하는 소통의 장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신문방송학과 학생들의 역량을 보고 느낄 수 있는 과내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JBUP 정재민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청캠퍼스 금산홀에서 이명수 국회의원의 특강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정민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부대학교 충청캠퍼스에서 21세기 세상의 변화, 청년의 대응이라는 주제로 이명수 국회의원의 특강이 진행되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장인 이명수 의원은 중부대학교 학생들이 보건복지 분야의 미래 진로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하며 칭기스칸의 예를 들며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국회의원님의 그 설명으로 보건복지에 대해서 그리고 보건복지의 어떤 제도가 필요하다, 약간 제도적으로 부족한 면이 있는 거하고 보건복지의 어떤 뭔가 비전 이런 것들을 제공한 것 같아가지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 보건, 복지, 바이오, 의료 분야의 학생들이 시대의 흐름에 맞춰 정보화와 세계화에 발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융복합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에 대해 말했고, 청년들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해 심도 깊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던 특강이었습니다. 이상 JBUP 정민호 기자였습니다.
저희 JBUP 언론사는 여러분의 곁에서 보다 정확한 사실과 다양한 정보를 위해 노력을 기울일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JBUP 중부뉴스 박소현 아나운서였습니다.